운이란 건 당신이 생각지 못한 일을 의미한다. 그것을 당신에게 익숙한 말로 당신이 생각지 못한 좋은 일은 행운이라고 말하고 당신이 생각지 못한 나쁜 일을 불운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당신이 생각지 못한 그 생각은 과연 누구로부터 어떻게 당신에게 다가가게 되는 것일까? 나는 우연한 계기로 이 행운과 불운이 다른 사람의 생각으로부터 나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를 생각해보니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떤 말과 행동을 했는지가 생각이 났다. 그리고 생각했다. 내가 만약 그때 그 사람에게 다른 말과 다른 행동을 했다면 과연 나의 지금은 어떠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질 때 나는 두 가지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행운 앞에서는 정말 다행이다라는 감정을 느꼈고 불운 앞에서는 후회라는 감정을 느꼈다. 특히나 정말 중요한 순간에 다가온 불운에는 막심한 후회를 하곤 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어떻게 말하는 것이 좋을까를 고민할 것이다. 그리고 그냥 생각하기엔 너무나 많은 상황이 있고 너무나 많은 말을 했었고 너무나 많은 관계 속에서 너무나 많은 다양한 행동을 어떻게 하나하나 생각해보고 행동할 수가 있을까라며 막막해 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는 오늘 당신의 그 막막함을 조금 덜어주고자 한다. 나는 당신이 당신의 행운을 위해서 혹은 불운을 막기 위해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라는 사실을 당신에게 이해시켜 줄 것이다. 앞으로도 나는 이것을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끊임없이 말하고 또 말하겠지만 오늘 영상에서 바로 말하자면 당신이 해야 할 딱 한 가지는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보여주고 말하는 것이다. 이것을 한 번 더 다른 말로 하면 솔직하게 말하고 솔직하게 행동하라는 말이다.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하고 하나도 어렵지 않을 것 같은 이 말이 사실 많은 사람에겐 어려움이 따르는 일이다. 당신은 당신의 꼰대 같은 직장 상사에게 당신은 진짜 꼰대 같으십니다라는 말을 하기 어려울 것이다. 특히나 다른 사람이 기분 나빠할 것 같은 말을 못하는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의 생각을 전달하거나 있는 그대로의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말을 빙빙 돌리거나 거짓말을 하게 될 것이다. 나는 이것을 고치면 당신에게 행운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다. 다른 사람이 당신을 생각함에 있어서 당신을 오해하지 않게 되면 당신에게는 당신이 생각지 못한 일들 혹은 당신이 감당하거나 마주하기 싫은 일들이 없어지게 된다. 왜냐하면 당신을 향한 오해가 없어지면 당신이 생각지 못한 일을 당신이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당신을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당신을 향한 과도한 기대와 과도한 걱정을 없애는 방법이기도 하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다 알고 있다면 당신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될 만한 기대와 걱정이 당신을 향하지 않는다. 그리고 당신이 하려는 일이 본인과 관련이 있는 사람들만 당신에게 기대와 걱정을 하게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를 이해했다면 당신은 다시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말할지에 치중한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으로 바로 넘어가 보자면 핵심은 바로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라는 생각이다. 당신이 어떻게 말하지? 라는 생각에 빠져 있었다면 당신은 지금 매우 조급하다. 변화에 목마르고 상황을 바꾸기에 급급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한다. 그것은 아마도 당신이 매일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표현할 수 없는 환경에 당신이 처해 있다면 당신은 과감하게 다른 환경을 만들어 떠나야만 한다. 그러나 그 환경을 떠나서도 똑같은 환경이 당신을 기다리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 당신이 떠나기 전에 먼저 선행해야 하는 일은 바로 어떻게 했으면 여기서 내가 다른 모습으로 지낼 수 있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다. 물론 위에 말했듯이 그런 생각을 하면 처음엔 많은 후회가 따르고 어쩌면 그 후회 속에서 좋은 방법이 생각날지도 모른다. 좋은 방법이 생각난다면 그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지만 만약 이미 정이 다 떨어져서 떠나는 게 가장 좋다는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했으면 좋았을지를 생각해보고 어떻게 떠나면 가장 좋을지를 떠올려서 떠나는 게 가장 좋다. 이것은 비단 회사나 어떤 집단뿐만이 아니라 연인 관계에서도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이 떠나감에 있어서도 원칙은 딱 하나, 솔직함이다. 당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고 떠나는 것과 당신의 생각을 거짓으로 둘러대고 떠나는 것은 훗날 당신에게 벌어질 당신이 생각지 못한 일을 만들어낸다. 그러니 떠나기로 마음을 먹은 당신은 한번 잘 생각해 보길 바란다. 당신은 그동안 누군가를 떠나면서 혹은 어떤 집단을 떠나면서 얼마나 그들에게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있는 그대로 말해봤는가. 솔직하게 말했다면 당신의 행운의 원인이 그들이었을 것이고 거짓되게 떠났다면 당신의 불운의 원인이 그들이었을 것이다. 오늘은 이 말을 꼭 생각해 보길 바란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솔직할 수 있는 사람인가? 당신의 솔직함에 당신 주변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당신의 솔직함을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 주변에 얼마나 있고 당신의 솔직함을 싫어할 사람과 당신은 왜 가까이 지내야만 하는가? 늘 말이다.